오늘은 요양보호사의 날인데요. 요양보호사들이 전국 곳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호봉제 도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높은 근무 강도에도 임금은 최저임금 수준이고 경력이 쌓여도 임금이 오르지 않는다며 정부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유주성 기자입니다.
요양보호사의 날을 맞아 국민건강보험공단 앞 등 전국 일곱 곳에서 요양보호사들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호봉제를 도입하라!
이들의 요구사항은 호봉제 도입, 높은 노동강도에 시달리지만 최저임금 수준의 임금을 받고 있고 연차가 쌓여도 임금이 거의 오르지 않는다고 호소합니다.
이렇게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업무 강도가 매우 높은 편인데도 월급은 십칠 년째 편의점 알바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경기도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기준 경기도에서 근무한 요양보호사의 평균 임금은 백칠십일만 원으로 요양보호사 구십오 점 칠 퍼센트가 이백만 원도 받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상황을 고려해 국가인권위는 사실상 임금 결정권을 갖고 있는 복지부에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합리적인 임금 수준을 보장하기 위해 요양보호사 표준임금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라고 권고했지만 복지부는 정부가 요양보호사 인건비를 직접 지급하지 않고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를 통해 수가를 지급하고 있어 인건비 가이드라인 마련은 신중해야 한다며 수용을 거부했습니다. 보험료가 재원인 만큼 인건비 등의 비용을 쉽게 늘릴 수 없다는 겁니다. 복지부는 올해 사회복지시설 근무자에 대한 임금 가이드라인을 발표하면서 공무원 보수 인상률 이 점 오 퍼센트를 적용했지만 요양보호사들이 일하는 노인장기 요양보험법에 따른 노인의료복지시설과 재가노인복지시설 근로자는 제외라는 단서를 달았습니다.
어, 한 이, 삼 년 전부터 계속 차등 지급을 하겠다고 말씀이 나왔는데 차등 적용을 받게 되면 현장을 더 그나마도 지켜줄 수 있는 인원이 적어지겠죠.
안 그래도 요양보호사 처우 개선에 미온적이었던 정부가 최저임금제 차등 적용 방안까지 검토하면서 요양보호사들은 이제 기존의 최저임금조차 받지 못하는 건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미만의 노인성 질환을 가진 자로 요양보호사의 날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